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고래트레이더입니다. 현재 시간 먼저 말씀드릴게요. 11월 26일 수요일이고요. 오후 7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 부분을 좀 중요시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계 1위의 자산운용사 블랙록 측에서는 비트코인 반등에도 매도의 속도를 높였다라고 이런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들에 의해서 비트코인이 흔들리면 뭐다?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흔들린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오늘 영상 제가 진짜 크나큰 경고를 드리려고 이 영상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창에다가 여러분들이 댓글창에 집중이라고 한번 적어주시겠어요? 이번 영상 정말 집중해서 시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같이 집중 적어주시고 끝까지 시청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블랙록 측에서 비트코인 반등에도 매도의 속도를 높였다는 부분이죠. 네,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 IBIT는 이번 주 들어서 연속 순유출을 기록을 했으면서 결국에 포지션 축소 움직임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11월 24일에는 얼마나 1억 4,900만 달러가 빠져나갔고 25일에는 8,300만 달러가 들어왔지만 빠져나간 물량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엔 이틀 동안 벌어진 건 얼마만큼 빠져나갔습니까? 마이너스 6,600만 달러가 돈이 빠져나갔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블랙록이 왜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을까? 그래서 일부 대형 보유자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지금 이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그 부분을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어떤 종목을 보통 매매를 하고 있었죠? 네, 주로 업비트에서는 이더리움을 보통 매수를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더리움 무조건 올라간다, 이제 바닥이다, 더 이상 깨지지 않는다라고 이런 관점으로 보는 것보다도 마찬가지예요. XRP 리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자, 비트코인도 보면은 바닥 구간을 계속해서 다지고 있는데, 자, 그런 거에 반해서 고점을 많이 못 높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노란 색깔 선에 닿을 때마다 저항을 받고 계속해서 하락 구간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다가 빨간 색깔 이평선마저도 제대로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기준점을 미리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기준선. 그래서 일단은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알트코인이 제가 혹시라도 예상하는 부분. 자, 여기 느낌이 조금 쎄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만약에 이 노란 빗각선을 돌파를 못한다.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자리는요, 이더리움 기준으로 빨간 색깔 빗각선이에요. 자, 요 라인과 그리고 노란 선 아래쪽 보이죠? 요 라인까지도 한번 더 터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달러 기준으로 두 가지가 있잖아요. 내가 뭐 예를 들어서 200만 원이 있어. 200만 원 있으면 각각 여기 100만 원, 여기다가 100만 원을 걸어둘 건데, 자, 그래서 이게 무조건 그 가격이 정확하게 떨어지진 않겠죠. 이 선이 가격 보면은, 자, 현재 여기서는 2750달러, 그리고 요때 떨어지면 2730달러 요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2700과 그리고 2500달러 근처가 될 것 같아요. 자, 근처라고 분명히 적어드립니다. 자, 현재 시점 기준으로 현재 시점과 비슷한 속도로 만약에 떨어지게 되었을 때 닿을 수 있는 그 라인 2700과 2500달러 요 라인이 예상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현재 시점 대비해서 이더리움 기준으로 몇 프로 정도? 약 5.6%. 그리고 아래 구간 또 보게 되면 2500달러는 14%예요. 그러니까 6%하고 14% 정도 대략적으로 보면 되겠죠. 자, 그거를 우리가 업비트에서 왔을 때 6% 정도를 만약에 정을 맞고 두드려 내려온다. 그럼 6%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409만원, 410만원 사이 되겠죠. 그러면 1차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약 410만원. 일단은 1차적으로 요것만 일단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이해되시겠죠? 내가 만약에 혹시라도 이더리움을 투자할 생각이 있다. 그러면 1차적으로는 410만원에 한 번쯤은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굉장히 뭐 집중을 해야 된다, 그리고 댓글로 뭘 적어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집중을 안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영상 대충 보고 그 영상에 뭔가 글씨가 써있네 막 들어간 사람들이 있고, 손절가도 말씀드렸는데 손절가도 지키지 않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그걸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제가 보면 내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물어봤어요. 뭘 쓰고 계시냐. 그런데 클릭하지 말라고 하는 것만 벌써 6%나 눌러요. 46명이 이거 눌렀어요. 보시죠. 자, 이때만 해도 31명인데 결국엔 클릭 금지를 누른 게 46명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영상에 집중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럼 뭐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잔고만 박살나 버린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보통 쓰고 있는 거래소는 업비트가 가장 많이 쓰고 계시고 빗썸이 14%, 그리고 뭐 기타 뭐 코인이나 코빗 등 다른 거래소들을 쓰는 분들이 약 6% 정도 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뭐 실수로 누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돈이 달리고 이런 부분들에도 불구하고 실수가 발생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총을 들고 있는데 실수로 내 편을 쏘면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적군을 쏴야죠. 총을 들고 있으면. 그럼 결국엔 자살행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결론은 저는 지금 이 자리가 너무나 쎄하다. 그렇기 때문에 감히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금 비중을 조금 늘리셨으면 좋겠다. 결국 뭐예요? 제가 약간의 하락의 관점으로서 좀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죠. 자, 그것과 함께 보면은 XRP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단은 녹색선 구간은 지키고 있지만 만약에 요 구간 깨진다. 그럼 노란 선까지도 충분히 더 깨질 수도 있어요. XRP 리플이 강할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을 깨고 내려온다. 지금 여기서 못 지키잖아요. 전 저점을 깨버리면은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거 그냥 한 방에 두드려 맞을 수 있어요. 12%짜리도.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들떠갖고 막 계속해서 떠들고 있을 라인은 아니다. 그래서 한 번은 그 전에 닿을 수 있는 라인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대략 한번 체크해보죠. 자, 요 빗각이 있잖아요. 요 빗각이 만약에 깨지면 여기까지 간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거 여러분 조금 머릿속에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쎄합니다, 지금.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하방 압력을 좀 세게 받아준다. 5% 정도까지도 밀릴 수 있어요. 그럼 뭐 82,000달러 뭐 이렇게 이 라인까지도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많은 경고를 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차피 여러분들 그럴 거예요. 어차피 장기 투자인데 뭐 그냥 들고 가지 하면서도 막 불안불안해. 자, 그런 분들 특징이 뭐겠어요? 영상 계속 찾아봐. 좋은 얘기 해주는 유튜버를 찾아서 계속 그 영상만 찾아본단 말이에요. 그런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이 수익들이 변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시점에서는 무지정으로 들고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럴 거면 불안불안해 하실 거면 돈이라도 좀 벌어 가셔라. 그래서 단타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타 종목 받아보려면 어떻게 돼요? 자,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이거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경고하는 채널들 많이 못 보셨을 건데 여러분 구독하고 전체 알림 설정, 그리고 깜빡했다면 좋아요 버튼도 지금 꼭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직전에 영상에서 추천 나갔던 종목이 뭐냐면 자, 코인학교 채널에 제가 어떤 종목을 들어갔었을까요? 지토라는 종목을 들어갔습니다. 788원에 들어갔죠. 자, 영상에서 직접 보여드렸던 거예요. 한번 보세요. 788원 이렇게 매수 진행됐고요. 여러분들 함께 가보실 분들, 그리고 제가 어디에다가 매도할지 좀 궁금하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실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당장 여러분들도 지토 787원에도 이렇게 매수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지토 같은 경우는 이때 시간이 체결받는 시간들까지도 여러분들께 다 공개를 해드렸어요. 자, 매수 이렇게 지문 넣었었고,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같이 한번 공유했었죠. 시간 몇 시에요? 오후 1시 19분이에요. 오늘 날짜로 코인학교 채널 올려드린 거에서. 자, 1시 19분에 자, 지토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좀 들어가셨으면, 자, 영상 추천 가격 기준이죠. 요 시간에 추천에 나갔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가격부터 해서 여기까지 몇 프로의 수익이 발생을 합니까? 네, 5% 이상의 수익 구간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뭘로? 지토라는 종목으로. 근데 그게 시간이 오래 걸리느냐? 딱 4시간밖에 걸리지 않아요. 4시간. 그러니까 1시간에 1%씩 여러분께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신 거예요. 4시간 동안에 5%짜리. 자, 이렇게 수익을 무료로 추천드리면서 이렇게 얻어가는 채널들 거의 없을 겁니다. 지토도 수익 보신 분들 계시면 댓글에다가 지토 적어주시고 몇 프로씩 보셨는지 그 지토 한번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XRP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 ETF 자금들이 많이 들어온 건 맞아요. 그래서 그 ETF 자금들 제가 좀 직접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다른 채널에 못 보셨을 건데 보시게 되면 XRP 리플 현물 ETF로 돈이 들어온 부분들이에요. 자, 보이죠? 자, 매일매일마다 들어왔고 11월 13일부터 ETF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총 4개의 업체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고요. 현재 누적된 총 수입률이, 유입된 물량은 5억 8천만 달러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약 9천억 정도 돼요. 9천억 정도 돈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다. 근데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무조건 폭등하진 않아요. 그걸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솔라나 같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머릿속에 좀 염두를 해주시고, 자, 그런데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돈이 들어오는 건 돈이 들어오는 거고 일단은 살짝은 빠졌다 갈 것 같다. 그게 조금 불안불안한 거예요. 저는 지금 쎄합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든 간에 떨어진다 그러면 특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적중률 몇 프로인지 아시죠? 제 적중률 99%였어요. 제가 딱 한 번 틀렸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방송을 3년째 하고 있는데 단 하루도 안 쉬었잖아요. 주말도 안 쉬고 명절도 안 쉬었는데 제가 딱 한 번 틀렸던 게 결국엔 리플 같은 게 유명한 게 뭐였어요? 소송이었었죠. 소송에 대해서 뭐 긴급하게 올라왔던 그 뉴스 한 번 있었단 말이에요. 2023년도인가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말고는 제가 이 하락을 틀렸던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나 불안불안하다. 일단은 조금 정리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은 이렇게 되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께 서운하게 말씀드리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요. 돈 벌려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착하고 바보 같은 매매를 하는 것보다 저는 악독하고 싸가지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리플을 들든 뭘 하든 간에 최저 단가에 들어가서 저는 수익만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성격도 굉장히 모난 건 그런 알지만, 근데 제가 모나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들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들고 있으면서 마이너스 6% 들고 있어, 마이너스 12% 대 마이너스 15% 되고 마이너스 30% 막 이렇게 많아요. 저는 이게 너무나 마음이 아픈 게 결국 이렇게 영상으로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여름이 마이너스 30%짜리 보다는 이왕 손해볼 거면 차라리 한 6% 정도까지만 손해보셔라. 3%짜리만 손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려면 지금 일단 XRP 리플 수량 좀 줄이세요. 수량 조금 줄이더라도 제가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뭐 XRP 리플이 급등이 나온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래도 결론적으로 계산해보면 저 따라왔던 사람들이요, 이미 상위권에 다 진입해 있어요. 보시면 2024년에도 마찬가지예요. 수익코인 같은 건 120% 만들어 드렸었죠. 그리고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200% 만들어 드렸고, XRP 리플 놓쳤어요? 안 놓쳤어요. 11월 제가 3일날 리플 700원 잡으라고 했던 거고 469% 4,000원까지 제대로 이런 거 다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안 놓칩니다. 거기다가 지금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뭐 중간에 잘랐어, 뭐 올라가면 급등하면 어떡해? 제가 다 메꿔드려요. 어떤 걸로? 아르고 같은 거 보세요. 이번 연도 이거 몇 월이요? 4월 6일 날 나가고 나서 매수 77원에 나갔었어요. 올청산 얼마 나갔을까요, 이거? 870%, 800% 수두룩하게 나왔어요. 자, 915원에 매도했습니다. 이거 올청산 나가는 거예요, 다. 여러분의 잔고가 9배, 10배씩 불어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 제가 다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일단은 지금 살짝만 못 믿겠으면 3분의 1만이라도 조금 걷어내셨으면 좋겠어요. 전 솔직히 그래요. 돈 좀 벌어가 보셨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이런 종목들도 들여왔잖아요. 모나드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자, XRP 리플 부딪히는 자리 말씀드렸었고, 모나드 같은 것도 제 영상 중간중간에 코인학교 채널에 추천드렸던 거, 이거 48.3원에 추천드렸던 거예요. 모나드도. 그 결국에 모나드 같은 경우는 12선 이렇게 지켰죠. 1시간 봉상에서 파란색 선 지킬 때까지, 그리고 깨질 때 싹 다 매도 청산 기준으로 했을 때도 37%예요. 물론 최고치까지는 50% 넘는 수익입니다. 물론 제가 추천드리면서 약간씩 손절 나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손절 나가봤자 2%짜리예요. 근데 이런 거 수익 났어. 수익 난 거 50% 난단 말이에요. 손절 나가는 거 2%짜리 한 3개 나갔다고 쳐더라도 그래봐야 6%밖에 안 돼. 제가 수익 내드린 거 50%예요. 이거 다 제외해도 여러분들 최소한 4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믿고 좀 따라와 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당장 영상에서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 없어요. 시장 전체적으로 지금 전 쎄한 상황이라 뭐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도 올라오고는 있지만 제가 이것도 급등하는 라인이 나오면 따로 별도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실시간 새벽에라도 뭐 메시지 받아볼 수 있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일 아침 되기 전까지 한번 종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전에 미리미리 한번 신청을 해두세요. 영상 하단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보면 무료 추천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자, 요 링크로 신청만 해놓으시면 여러분 잔고 바꿔갈 수 있어요. 클릭을 하시고, 그래서 단타 종목 추천이나 아니면 제 포지션이 궁금한 분들은 실시간 소통방 입장 요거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번호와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이 7시 21분이에요. 전체적으로 이더리움 같은 종목들도 조금 쎄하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비트코인 여기 자리, 이더리움 빨강과 노란 한 번씩, XRP 리플 노란 빛광선 깨지면 어디? 여기까지도 충분히 생각하고 가셔라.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쎄합니다. 너무 쎄해요. 왜? 미결제 약정이 아직까지도 XRP 리플 그만큼 못 채웠어요. 세력들이 미쳤다고 지금 이 구간에 폭등을 할 건데 이렇게 매수를 안 할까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미결제 약정이 결국엔 이 누적된 수량을 속일 수는 없어요. 그렇다는 건 한 번은 눌러주고 가야 된다. 근데 그게 오늘일지 내일일지 모레일지 그건 정확하게 몰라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요거 이번 주 안에 한 번은 찍어주고 갈 것 같아요. 저점이. 이번 주 안에 저는 저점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저점을 찍어주고 나야 진짜 개미들 탈탈 털리고 사람들 미칠 정도 돼야 그때부터는 저는 폭등이 나올 것이다. 결론은 뭐겠습니까? 지금 팔아놓고 가장 최저점에 저하고 함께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